안녕하십니까. 해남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다섯 차례나 연기됐던 등교 수업이 지난달 이십 일부터 팔십여일 만에 시작돼 등교 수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고삼 학생들과 육십 명 이하 소규모 학교를 시작으로 고이, 중삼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이 등교했고 나머지 학년도 유월 중순까지 차례로 등교하게 됩니다. 각 학교에서는 학생들이 등교할 때 발열 검사와 손 소독을 거치고 교실에서는 짝꿍 없이 책상을 일, 이 미터 간격을 두고 마스크를 쓰도록 했습니다. 급식실에서도 칸막이를 설치해 앉도록 하고 의심 증상 학생을 위한 일시적 관찰실도 설치했습니다. 해남군에서는 군비 칠천여만 원을 투입해 계약에 맞춰 관내 유치원과 학교에 마스크 육만여 매를 지원했습니다. 해남군이 간 기능 개선에 탁월한 효능을 인정받고 있는 밀크시슬 대량 재배에 성공했습니다. 군은 올해 산이면과 마산면 일대 스물여덟 개 농가에서 총 이십육 헥타르 면적의 밀크시슬 재배단지를 조성했고 십아르당 삼백만 원 정도의 고소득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흰무늬 엉겅퀴로 불리는 밀크시슬은 씨앗 속의 실리마린 성분이 독소로부터 간을 보호하는 것으로 밝혀져 간 기능 개선과 해독, 피로회복 등의 우수한 효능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해남에서 재배되고 있는 일본계 품종을 대체할 국내 우량 품종을 찾기 위한 연시회가 열렸습니다. 이번에 심어진 품종은 새봉왕, 예찬, 수광, 청품, 전남 구호 등 다섯 개 품종입니다. 특히 해남쌀 브랜드인 한눈에 반한쌀의 히토메보레를 대체할 고품질 쌀 품종을 선발할 수 있을지 기대되고 있습니다. 연시회에서는 품종 설명과 함께 드문 모심기와 자율주행 이항기 등 새로운 농업기술도 설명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난달 십팔 일부터 읍면사무소와 은행 창구에서 코로나십구 긴급재난지원금 현장 신청이 시작됐습니다. 현장 신청은 출생연도를 기준으로 요일별 오부제에 따라 진행됐고 읍면사무소에 신청한 주민들은 현장에서 해남사랑 상품권을 지급받았습니다. 아직 신청하지 못한 주민들은 유월 일일부터 십팔 일까지는 요일에 관계없이 모든 대상자가 신청이 가능합니다. 해남군 삼산 떡방앗간 해풍쑥떡이 인기몰이에 한창입니다. 에스비에스 생활의 달인에 소개된 후 해남미소 쇼핑몰에는 하루 만에 이만여 건의 주문이 폭주했습니다. 해풍쑥떡은 전량 수작업으로만 만들기 때문에 대량 생산이 어려워 현재 칠월 삼십일까지 예약 물량이 마감된 상황입니다. 해남 바닷가에서 직접 재배한 쑥은 일반 쑥에 비해 향이 훨씬 강하며 삶아도 색이 변하지 않고 찰염에는 저염 무설탕으로 당뇨 환자들에게 인기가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해남군이 민선 칠 기 전국 기초단체장 공약 이행과 정보공개 평가에서 지난해에 이어 이 년 연속 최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해남군은 민선 칠 기 이 주년을 앞두고 예순다섯 개 세부 공약 중 서른세 건을 완료하면서 오십 퍼센트 넘는 공약 완료율을 보였고, 이는 전국 평균 삼십사 퍼센트, 전남 이십팔 퍼센트에 비해 월등한 수치로 나타났습니다. 명현관 군수는 앞으로도 군민과의 약속을 빠짐없이 실현해 민선 칠 기 가장 모범적인 공약 이행 지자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해남군이 융복합 농업기술 보급과 디지털 농업, 창조농업의 혁신을 목표로 한 농업기술센터 신비전을 선포했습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해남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열린 비전 선포식에는 명현관 해남군수와 이순희 군의회 의장 등 삼십여 명이 참석해 신비전 현판식을 갖고 비전 실천을 위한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해남군 농업기술센터는 기후변화 대응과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농업혁신을 선도하기 위해 일 직원 일 작목을 지정해 신소득 작목 발굴 등 농업기술 혁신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해남군은 지난달 이십구 일 윤재갑 국회의원 당선인을 초청해 정책 간담회를 갖고 현안 사업 해결을 위한 국비 확보에 총력을 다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간담회에서는 국립아열대 실증센터 조성사업을 비롯해 해남 북일지구 농업용수 수계사업, 오시아노 관광단지 조기 활성화, 도시재생 뉴딜 사업, 제이 스포츠타운 조성 등 예산 지원과 정책 건의를 논의했습니다. 윤 당선인은 지역 발전과 주민 행복을 위한 소명의식을 가지고 앞으로도 국회의원은 물론 지방의원 공무원들이 격의 없이 한마음으로 협력해 나가자고 밝혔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로 한 달간 연기됐던 불기 이천오백육십사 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이 해남군 주요 사찰에서 열렸습니다. 감염병 확산을 막고자 행사 규모는 축소됐으나 사찰을 찾은 불자들은 마스크 착용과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며 코로나십구 조기 종식을 차분히 기원했습니다. 행사에서는 향, 등, 꽃, 과일, 찻살 등 여섯 가지 공양물을 부처님 앞에 올리는 육법 공양과 자신의 몸과 마음을 청정히 하는 의미인 관불의식 등이 이어졌습니다. 해남군이 외식업주를 대상으로 하는 제이 기 두드림 푸드 경영 아카데미 개강식을 지난달 이십육 일 가졌습니다. 이번 교육은 관광 트렌드 변화와 함께 음식 관광 산업 활성화에 맞춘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프로그램은 식도락 관광 일 번지를 향한 경영자 마인드와 친절 서비스 교육, 성공을 위한 마케팅 전략, 지역 특성을 반영한 메뉴 기획, 자산관리, 선진지 견학 등으로 진행됩니다. 황산면 연호마을 난야니 농원의 들녘을 가득 메운 보리가 익어가면서 아름다운 풍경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연호마을은 지난해부터 마을에 넓게 펼쳐진 보리밭을 활용한 연호보리 축제를 주민들이 합심해 개최하면서 마을의 새로운 활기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날 축제에서는 연호마을의 난야니 농원을 중심으로 넓게 펼쳐진 보리밭을 감상하며 솟대 만들기, 가훈 쓰기 등 체험 프로그램과 밀떡구이, 보리개떡, 보리송편 등을 맛볼 수 있는 음식점도 운영됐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